한국 부동산 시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내 집 마련에 나선 사람들 혹은 국내 투자자들의 부동산 매수세가 시들해졌는데 반대로 외국인들의 국내 부동산 투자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중국 자본이 민간 주택시장뿐 아니라 상업용 부동산을 운용하는 국내 1위 부동산 자산운용사를 노리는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MK포커스에선 국내 부동산 시장으로의 차이나머니 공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올 상반기까지 외국인 토지 및 주택 보유 현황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올 상반기 기준으로 외국인이 소유한 주택은 총 10만 4,065가구로 집계됐는데요. 작년 하반기보다 약 3.8% 늘어났습니다. 이 중에서 중국인이 58,896가구로 전체 외국인 중 가장 많았습니다. 외국인 소유 주택의 절반 이상이 중국인 소유인 셈인데요. 정확한 비율로 보면 56.6%입니다. 중국인 다음으로는 미국인, 캐나다인, 대만인, 호주인 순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의 불법 의심거래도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매수인이었던 위법 의심거래 269건 가운데 125건은 불법 행위 혐의자가 중국인이었습니다. 약 46.5%였는데요. 중국 혹은 중앙아시아 6개국 출신의 동포들에게 발급되는 비자지만 임대업을 할 수 없는 H2 방문 취업 비자로 국내에 머물면서 주택을 사들여 임대업을 한 것으로 의심되는 경우가 5건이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정부에서도 대응에 나섰는데요. 정부는 최근 국내에서 부동산을 취득하는 외국인의 자금 출처와 체류 자격을 대폭 강화해 관리하는 방안을 확정했습니다. 해외 예금을 국내로 송금한 경우 금융기관명과 계좌 정보를 적고 가상자산을 매각해 매입 자금을 마련했을 경우엔 매각 금액과 사용 내역을 기재하도록 했습니다. 최근 또 이슈가 된 게 있죠. 바로 중국계 사모펀드인 힐하우스 인베스트먼트가 국내 1위 부동산 자산운용사를 인수에 나선 것입니다. 이지스 자산운용이 국내 M&A 시장에 매물로 나왔을 때 국내외 금융사들이 대거 뛰어들 만큼 시장의 관심이 높았는데요. 힐하우스는 약 1조 1천억 원의 높은 인수가를 써내며 다른 인수 경쟁자들을 제쳤습니다. 힐하우스는 중국 출생의 싱가포르인 장레이 회장이 창업한 운용사로 초기에는 중국 기술기업인 텐센트에 투자해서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후 투자 전략을 다각화했고 투자 국가를 점점 넓혀갔죠. 문제는 힐하우스의 뿌리가 결국 중국계라는 것인데 시장 곳곳에서는 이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지스는 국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빅 플레이어입니다. 국내 오피스, 데이터 센터, 공공주택 등 여러 자산을 운용하고 있고 사업 분야 또한 다양합니다. 부동산 운용사의 투자금을 지원하는 국민연금도 이번 매각 과정에 대해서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이지스가 경영권 매각 도중 국민연금이 출자한 펀드에 관한 보고서를 사전에 동의 없이 원매자들에게 공개했다는 걸 문제로 삼았습니다. 또 당초 매각 우협 선택지에 외국계 운용사가 없었는데 어떠한 경위로 갑자기 외국계가 부상하게 된 것인지에 대해서도 설명해달라 요구했습니다. 국민연금은 이지스의 조단위 자금을 댄 최대 출자자인데 항의의 표시로 이지스에 출자한 투자금을 전액 회수하는 걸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중 국내 부동산 자산운용사 7곳을 불러서 이지스에 내준 자산 이관 관련 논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지스의 유력 인수 후보였던 흥국생명도 힐하우스를 우선협상자로 선정한 것에 대해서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그러면서 법적 대응을 시사했는데요. 당초 이지스 주주대표와 매각 주관사는 본입찰을 앞두고 프로그레시브 딜을 하지 않겠다고 공언했는데 본입찰 이후에 힐하우스 측에 프로그레시브 딜을 제안했다고 하면서 흥국생명은 반발했습니다. 프로그레시브 딜은 입찰 이후에 다시 한번 가격 제안을 받아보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에 대해 힐하우스 측은 모든 절차에서 매각 주관사의 기준과 규정을 철저하게 준수해왔다고 반박했습니다. 힐하우스의 이지스 인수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금융회사 지배구조법상 은행, 자산운용사, 증권사 등 금융사는 최대주주 혹은 주요주주가 바뀔 때 반드시 금융당국의 대주주 승인 변경 승인과 적격성 심사를 받게 됩니다. 업계에서는 힐하우스의 중국계 자본 딱지가 결국에는 대주주 적격성 심사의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내 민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중국인들의 투자가 계속되고 중국계 사모펀드가 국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빅 플레이어로 등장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중국이 한국의 부동산 큰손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주목해 보시죠. 지금까지 매경 자이앤트 홍순빈이었습니다.